Chrono Ark 오십사 편 알제리 독립과 제국의 해체, 프랑스 제국의 종언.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 프랑스는 거대한 도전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바로 알제리 독립 전쟁과 제국의 해체라는 역사적 과제였습니다. 프랑스는 오랫동안 북아프리카의 식민지였던 알제리를 자국 영토로 간주했기 때문에 알제리의 독립 요구는 프랑스 사회와 정치에 엄청난 충격을 주었습니다. 알제리 독립운동은 천구백오십사 년 십일월 일일 민족해방전선의 무장봉기로 시작되었습니다. 이후 알제리 전역에서 격렬한 무장 충돌과 테러, 보복이 이어지며 본격적인 전쟁으로 확대되었습니다. 프랑스 정부는 처음에는 군사력으로 이를 진압하려 했지만 갈수록 전쟁은 장기화되고 잔혹한 양상을 띠었습니다. 프랑스 본토에서도 전쟁에 대한 여론이 크게 갈렸습니다. 일부는 알제리를 끝까지 지켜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많은 이들은 끝없는 전쟁과 희생의 피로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천구백오십팔 년 샤를 드골이 정권을 잡으면서 알제리 문제 해결이 최대 과제가 되었습니다. 드골은 처음에는 알제리의 프랑스 잔류를 시사했지만 현실적으로 독립은 피할 수 없는 흐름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알제리인들에게 자결권을 보장하는 방향으로 정책을 전환했고, 이는 프랑스 내 극우 세력과 군부의 강한 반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에는 쿠데타 시도까지 발생했으나 드골은 이를 단호히 진압하며 민간 정부의 권위를 지켰습니다. 결국 천구백육십이 년 에비앙 협정을 통해 알제리 독립이 공식적으로 승인되었습니다. 칠월 국민투표 결과 압도적인 찬성으로 알제리는 독립국가가 되었고 프랑스는 제국주의 시대의 종언을 맞이했습니다. 이는 프랑스 역사에서 식민지 시대가 본격적으로 끝났음을 의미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알제리 독립은 프랑스 사회에 깊은 영향을 남겼습니다. 수많은 프랑스계 주민인 피에 누아르와 유대인들이 알제리에서 프랑스로 이주했고, 이는 프랑스 사회에 새로운 긴장과 갈등을 초래했습니다. 또한 독립 이후의 프랑스는 제국주의적 사고에서 벗어나 새로운 유럽 중심 국가로 방향을 전환하게 됩니다. 한편 알제리 독립은 전 세계 탈식민화 운동에 강력한 영향을 주었습니다. 아프리카와 아시아의 많은 국가들이 프랑스 모델을 참고하여 독립을 추진하였고, 프랑스도 점차 다른 식민지들의 독립을 인정하게 됩니다. 알제리 독립과 제국의 해체는 프랑스 현대사의 큰 전환점으로 평가됩니다. 이는 프랑스가 과거의 제국적 유산을 청산하고 새로운 시대를 향해 나아가는 중요한 발걸음이었습니다.
다음 화에서는 천구백육십팔 년 프랑스 사회를 뒤흔든 육팔 혁명과 파리 학생운동, 그리고 그로 인한 사회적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